오늘은 럭드 날인데요.
어제 럭드 현장에서 만나자고 했는데 럭드를 안 갔어요. 근데 앨범이 도착을 해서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앨범 깡.
어? 이거 특전인가? 포카는 여기 숨어있어. 지금 엄마가 방에서 자고 있어서 좀 조용히 하려고요. 이것부터 볼까? 네.
네.
디노고요. 승관이고요.
네.
오!
네.
이 사진으로 나온 포카를 명호 팬들이 되게 갖고 싶어 한다고 그러던데?
응. 에? 진짜?
약간 희소성이 있잖아.
약간 신기하다 뭔가. 발바닥 때문에 해줬어? 나는 원래 원더걸스를 좋아했잖아.
응. 아,
얘네는 막 맨발로 춤추고 그래서 다 이런 식의 앨범이구나.
응.
좋다 이거. 우리 그때 월드 때 개 싫어했잖아.
왜? 아, 맞아.
끼기 힘들어서.
이거 마지막에 까자. 여기다가 놓자.
응. 이거는 마지막에 깔려고요. 그러니까. 엄청 시키긴 했어.
근데 색감이 너무 한 번씩 물에 빤 색깔 같아. 그분.
그래서 더 매력있지 않아?
일단 뭐야?
어?
갑자기 이렇게 등장해? 왜 다 보여? 이건 뭐지? 이거 그거다.
세빛섬에 붙어있던.
아, 그러네. 와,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이거. 이거 나도.
이거 방에 붙여놓고 싶다.
예쁘네. 뭔가 앨범이 되게 깔끔하다.
자, 다음.
이랬는데 저번에 교환했던 그 슈아 앨범 딱 한 장 나면 웃기겠다. <laughs>
그럼 진짜 운명인 거야.
그러게.
오씨.
예쁜데?
이것도 세빛섬에 걸렸었어?
응. 맨날 걸렸었어.
이 버전도?
응. 이렇게 넣어주려고 포스터를 안 줬나? 앨범 사는 날?
아. 앞에 두 개가 더 예쁘다.
전원우 반바지만으로도 소장 가치가 개쌉 충분해 이건. 아, 전원우는 이렇게 맨다리를 각선미를 이렇게 내밀고 있다고.
도경이가 더 잘 보이는데? 알겠어. 아니, 볼따구가 뭐야?
일단 이거부터 까보자.
오, 찬이!
아!
잘 났네.
찬이다! 어, 뭐야? 찬이! <laughs> 어, 뭐야?
아, 찌다.
오! 오지?
역시 우지잡이가 우지가 안 올 리가 없지. 맞아. 어, 예쁘다 이거.
완전히.
미니잖아. 어? 이거 봐. 오!
호시당. 아, 근데 이런 데서 나오면 포카에서 안 나온단 말이야.
일단은 1번부터 까볼게요. 이거 이렇게 세븐틴이라고 세븐.
알겠어?
응.
승관이다.
승관이 등장.
뭐야?
뭐야? 옷이 왜 이래?
뭐야, 이게 옷이냐?
옷이 왜 이래? 얼굴 너무 예쁘다.
하나, 둘, 셋. 아, 완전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여워.
귀여운 아가 강아지야.
하나, 둘, 셋.
둘, 셋.
잠깐만. 미쳤다.
이렇게 예쁜 포카를 찍었다고? 난 이게 접힌 줄 알았어.
이런 거 약간 접힌 거 같고, 이런 거 약간 <laughs> 긁힌 거 같고, 떨린다고.
맴 아프다고 그럼.
잠깐만, 하자 좀 보자.
조금 긁힌 자국이 있지만 절대로 교환해주지 않을. 그치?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진짜 잘생겼어. 야, 진짜 잘생겼어.
이번에 쿱스 포카 잘 찍었다 했어. 아, 진짜.
머리가 너무 예뻤잖아, 애초에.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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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근데 너무 잘생겼다. 야, 너무 잘생겼다. 이렇게 또 옷이 찾아주지 않았고요.
괜찮아. 오늘은 원우도 없어.
아, 둘 다 없으면 괜찮아져?
약간 둘 다 없으면 아, 어차피 안 오래 안 왔구나 싶은데 언니가 좋아하는 애 다 나왔는데 내가 좋아하는 애들만 안 나오면. 그리고 오늘 얘네 둘이
이거 팬싸 응모 특전이에요, 이게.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이거는 맞아.
저희가 앨범을 예판 때 세 세트를 샀는데 이거 하나 와요. 알라딘에서 한 세트, 위버스에서 하나하나씩 샀는데 위버스에서 자동 응모인 줄 알고. 하지만 여기서 이게 마지막 특전, 처음이자 마지막 리본코입니다. 저희 잘못이죠.
이렇게 배우는 거라니까. 응.
공지를 꼼꼼히 읽자.
응.
공지를 아주 일단 깔까요?
하지만 다음부터 자동 응모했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너무 예쁘다.
야, 완전 기특 가가귤.
근데 승관이는 진짜 기트가가요.
하나, 둘, 셋. 오, 요즘 아주 동생이야. 어제 앨범깡 한 뒤로 우지가 엄청나게 잘생겨졌다면서 막 아주 뭐냐고.
맞아. 이번 활동 진짜 대박인 것 같아.
함성발사 그 부분은 <laughs> 계속 돌려보고.
근데 그 안무를 추면서 라이브를 하는 게 진짜 대박이라니까? 인정.
자, 여기서 이제 누가 나올지.
마지막 누가 그래.
<laughs> 이게. 자, 마지막 도겸이 나왔고 우리의 최애는 한 장도 나오지 않았다는. 윤정은 대박이야.
너 왜 이렇게 슬리브에 넣는 속도가 빨라?
그러네. 나 이렇게 다 나올 동안 뭐 했어? 키야, 이 포즈 알지?
응.
윤정한 필살 포즈. 오늘 드디어 위버스 샵에서 산 앨범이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하는데 언니가 지금 집에 온다 그래놓고 오지 않아서 영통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레오제이 영상을 보고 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좀 더 밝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위버스 앨범깡을 시작합니다!
저도 위버스 샵에서 앨범을 샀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네요. 언니랑 비슷하게 샀는데? 어쨌든 까볼게요. 저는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캐럿반 있나? 있나봐. 대답 안 하는 거 보니까.
말을 못 들은 거임.
어? 특전이 보인다.
근데 혹시 이게 내가 다 박스로 가려져 있는데 혹시 내가 보여?
응. 보이긴 해.
너무 대박. 잠깐만, 이 특전이 왔는데 휘어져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근데 이거 특전 그냥 셀프 아니니까 먼저 볼까?
우리 그 얘기 해야지.
저희가
저희가 바보같이 둘 다 위버스샵에서 앨범을 사놓고
그래도 이거 포토폰 탭이라도 있으니까 까봅시다.
계속 상해했으면서.
막 지금은 이겨냈어.
다행이다. 제가 얼마나 열심히 위로를 했는지 몰라요.
산옥 아예 포기하고 앨범 취소하겠다고 해가지고
일단 특전 보자. 어?
나한테 보여주기로 했잖아.
보여? 잘 안 보여? 근데 나도 지금 잘 안 보여. 어? 호신 것 같아. 여기 뒤에 있는 애 호신 것 같아.
호신 것 같아, 언니. 호시랑 언니 차에.
호시다. 이걸로라도 찾아와 주니 다행이네.
드디어 와줬군 그 남자.
보여? 그리고
이런 키링도 있고.
나머지 하나는 슈아.
뭐가 쉬워요?
이거 포토폰탭 슈아야. 그 남찍사 첫 번째 명호, 그리고 두 번째는 승관이다! 그리고 <laughs> 뭐야, 이건 한 장이네?
근데 왜 너무 휘어서 왔어.
예쁘다.
우리 최애도 다 나오고 우리 차에도 다 나왔어.
진짜.
일단 비닐부터 다 깎게.
아니 이거 뭐야? 슈아 지금 스케줄 하러 간다는 거? 뭐? 뭐 스케줄해? 나랑 디도랑 스케줄 하러 가요. 거기서 보면 운명이야 캐럿들. 어떤 스케줄인지는 비밀.
외출해.
어딘 줄 알고. 1번? 뭐야, 얘 3번이네? 일단 저번에 나왔던 포카가
중복이 안 나오길.
헉, 민규 너무 예쁘다 이거. 민규 너무 예뻐. 포카는 한 번에 깔게요.
나도 앨범하고 싶다. 보인다 보여. 내가 보여. 포즈까지 봤는데 얼굴이 눈, 코, 입에 있다는 것만 알겠어.
어? 잠깐만. 나 착장을 봤는데 진짜 살짝 봤는데 알 것 같아.
근데 내가 살짝만 봤는데 안다는 건.
이랬는데 아니면 개웃기겠다. 아니, 스티커랑 포카를 넣어줄 거면 한 방향으로 넣어줘야지. 스티커는 정방향이고 포카는 뒤집어서 넣어줘.
난 봤는걸. 포카는 나 먼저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알겠어. 알겠어.
스티커부터 깎게. 스티커가 제일 긴장감이 없으니까.
어? 쿱스다. 우리 1번에서 쿱스 되게 많이 나와. 아, 준이다! 예뻐. 엄청 잘 나왔어. 그리고 스티커는 아까 나도 봤었어. 책갈피. 책갈피.
나 이거 방금 뒤집으면서 알았는데 이거 뒤에 이름이 다 써있어.
저번에 앨범 깔 때는 몰랐는데.
이름을 봐버렸어. 정한! 자, 마지막은 헉, 승관이다!
포카 먼저 보여줄게, 언니.
<laughs>
아! 어떻게 내가 얘를 바로 보여줬지? 대박이다.
기분이 좋았잖아, 진짜.
자, 그리고 다음.
뭐야? 우와.
뭐야, 우지당.
너 왜 이렇게 예뻐?
완전 두부인데?
아, 원우는 안 휘어있는데 우지가 좀 휘어있다. 자, 2번 갈게요.
네. 다음 것도 보여줘봐. 다음 것도 보여줘봐.
다음 것도?
뭐야? 그거 먼저 방금 보여준 거 먼저 까봐. 응.
뭐야! 어? 중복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딱 두 장 깠는데?
초등학생인 줄 알았어.
잠깐만. <laughs>
내가 아까 이걸 봤었거든. 옷 요만큼이랑 머리 요만큼 보였는데 알아본 거야.
축하합니다.
보여드릴게요.
거꾸로 됐어.
와.
디노 이거 되게 잘 나왔다.
이거 완전 귀여운데?
두 번째 거 보여줄게. 보였어?
좋네.
귀엽네. 승관이. <laughs> 전체 같아?
더럽게 말했어 방금.
응.
뭐야, 내가 귀엽네 이랬는데 수가 귀엽네 이러면서.
오육에십삼, 5번과 6번. 아, 이거 디노 진짜 귀엽다. 언니는 지금까지 뽑은 포카들 중에 최애 빼고 어떤 포카가 제일 예뻐?
아까 나온 우지 포카.
이거?
응, 진짜 뽀동뽀동 완전 귀여워 보여.
귀여워.
이거
셀카도 잘 찍고 얼굴도 예쁘고 조명도 잘 받았고 표정도 귀여워.
위버스샵에서.
두두둥.
갑시다. 오늘은 위버스 버전도 있어요.
어? 위버스 버전 특전도 있나?
근데 약간 포카 비율이 아닌데?
이게 뭐야?
여기 특전 본 것 같아.
나 찬이 옷을 봤어.
진짜?
<laughs> 여기 누구지?
<gasps> 귀여워.
준인가? 어? 승관이네? 어? 도겸이다.
오.
이게 그 전체 사진인가? 응.
뒤에도. <laughs> 그건 뭐야?
특전은 도겸이, 승관이, 찬이.
윤정한 왜 이렇게 진지 그놈 이렇게 나옴? 아니라고.
또 휘어있어.
어? 민규. 감흥이 없다. 어? <laughs> 승관이, 우지.
감흥 없다면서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말랑말랑하게 나왔어.
얼굴 부분이 조금 긁혔군. 괜찮아, 이런 건 어차피 교환도 안 해줘.
할 기운도 없어.
교환하려면 또 운동장이랑 같이 나오게 찍어야 되고 한 곳에 다 몰아서 찍어야 되고.
하나, 둘, 셋. 내 최애는 진짜 잘 와.
우지야.
우지 왜 이렇게 가장자리에 수납돼 있어?
우와, 응? 원래 이래?
몰라. 불량인가? 아, 귀여워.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우와, 진짜 이쁘다. 뭐야?
근데 원우는 이미 있어가지고 그때 교환 받아서 원우로 또 한번 교환을 해야겠군요.
그니까. 이건 무슨 특전이지? 몰라. 뭐야 이게?
미안, 진짜 별로다.
아니, 이게 뭔데?
뭐 어쩌라고. 내가 깐다고 했지 그렇게 무관심하라고는 안 했는데. 뒤에서 누가 제가 무슨 치어리더 필요하댔죠?
무슨 춤 추는 건지 알아?
개짜증나. 몰라.
좀 그럴 수도 있지. 개모라하네.
되게 방심하면 다 보인다고. 뒤집기도 애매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어떻게 다 거꾸로 뒤집어서 놓았지? 이런 엔젤이 어디, 이런.
오, 앨범 냄새, 앨범 냄새. 몰라. 왜 까?
그냥.
이 여자야? 승관이다. 조슈아. 개 좋아. 우리 정한이 2번 드볼이다. 드볼 아닌가?
몰라.
어쨌든 예쁘니까 그냥 좋아. 승관이 저번에 나왔던 것 같은데?
뭐야,
타자다. 아이씨.
아까 말했던 걸 그대로 하게 되겠군.
교환하려면 또 운송장이랑 같이 나오겠고 한 곳에 다 몰아서 찍어야 되고.
어쩐지 여기에.
그니까.
아, 짜증나, 속상해.
고.
이거 있었나?
저번에 교환으로 받은 건가?
디노다.
조금?
오!
오, 드디어.
얘 있어. 잠깐만, 벌써 이게 마지막이잖아.
정말 엘깡은 정말 빨리 끝나. 럭도 또 안 뜨나?
2차 뜰걸?
더 예뻤으면 좋겠다. 뭐야 뭐야.
민규, 김민규.
귀엽군.
이번 FML은 더 이상 깔 앨범이 없는데 혹시나 더 깔 게 있으면 또 올게요. 어쨌든 안녕!
안녕.
자, 오늘은 FML 끝난 줄 알았는데 디럭스 깡.
디럭스 시킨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디럭스 왔다면서 집에 오라 그래가지고.
진짜니.
이건 특전 없잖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위버스에서 굳이 시킬 이유가 없다고.
어차피 다른 데도 없으니까.
그래서 좀 떨렸지. 뭐 있을까봐.
<laughs> 뭐 있을까봐. 이거 되게 두껍다. 되게 무거워, 들어봐.
그러네. 오우씨. 근데 우리 왜 2차 럭도 안 뜨지?
이러다가 20, 21일 그때 뜨면 진짜 최악이야.
그럼 어떡해.
어?
뭔데?
이거 랜덤인가 봐.
맞아! 승관이가 나왔잖아.
승관이. 아싸.
너무 나를 맞이했어, 승관이가.
<laughs>
뭐야, 똑같잖아.
어? 다른가?
진짜 두꺼운데?
아니, 이거 전공책이잖아.
<laughs>
이런 걸 찍어도 된대? 된대? 어머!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어머머머머, 어머머, 가려.
이거 진짜 잘생겼어.
우와.
이게 단체 포카고 이게 개인 셀프인 것 같은데 단체부터 보자.
랜덤 있어?
아니? 랜덤 저거밖에 없지.
응. 원우가 안 오다니. 크나큰 실망이다. 근데 뭐 어차피 셀카도 아니잖아. 그래도 약간 그 기분이 오면 좋잖아.
이거 그 비좁은 포카.
<laughs>
단체, 세븐틴, 힙합팀,
몰라?
보컬팀.
모르는 줄.
퍼포팀,
하각 또 힙합팀.
보컬팀. 어머!
우와, 호시 진짜 예뻐.
야, 이거 진짜 귀엽게 나왔어. 뭐야?
귀여워.
뭐야?
포카에 상처나요.
퍼포팀.
보컬팀, 퍼포팀. 이거 각 팀마다 셀카 잘 찍는 멤버들이 카메라 든 거 알아?
뭐야?
<laughs> 뭐해? 이렇게 떨어뜨렸어요. 아니 잠깐만. 아니 우리 받침대가 나와버렸네.
우리 이렇게 옹졸한 공간에서 찍고 있다는 거를 <laughs> 들켜버렸잖아.
딱히 디럭스라고 뒷면이 크게 다른 건 없다. 꾸며주면 좋잖아.
이제 셀프 볼까요?
오.
그 비녀 셀카가 여기 있다는 거 아님? 맞아.
아, 그 비녀 보여주려고 했다가 막,
안 예쁘게 나왔다며?
조슈아, 준,
귀여워. 호시. 이 코에 이게 그거라고. 어머. 호시. 양호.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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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경. 승관이. 귀여워. 이 포카 중에서 최차 빼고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준이.
성모.
<laughs> 나는 버논이. 너무 귀여워.
아니 승관이는 언제 슬리브에 넣어봤어? 당연히 넣어야지.
다른 여자.
FML unboxing 끝이겠죠? 안녕.
안녕.